장평지하차도 현장으로 가시죠.
소방훈련
오늘은 장평지하차도 소방훈련 현장에 나왔습니다. 안전한 훈련 진행을 위하여 경찰서, 소방서와 회의를 하고 도로 상황을 먼저 파악하였습니다. 훈련 시작! 초기 대응을 시작합니다. 지하차도 내부 발신기를 눌러 상황실에 화재 상황을 전파합니다. 상황실에서는 비상방송 설비와 재방송 설비로 상황을 전파하고 지하차도 진입 차단막을 가동합니다. 옥내 소화전을 이용해 초기 소화를 진행합니다. 공단에서는 소방차 진입을 위해 차량을 통제합니다. 소방차가 현장에 도착한 후 화재 진압을 실시합니다. 훈련이 마무리되면서 교통통제를 해제합니다. 상황 발생 시 더 나은 대처를 할 수 있도록 훈련 총평까지.
터널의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부산시설공단 화이팅!